A가 영화에서 보던 불량 학생일 것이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정작 이제 저를 직접 찾아온 A는 우리 주변에서 평범하게 볼 수 있는 이제 중학교 소년이었는데요. 저와 상담을 할 때는 눈에 마주치지도 못했고 좀 저와의 대화도 처음에는 이제 거부를 했습니다. 흔히 좀 주변에서 이제 볼 수 있는 밖에서 활동하는 것보다는 방 안에서 혼자 게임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좀 학생이었고요. 제가 물어보니 이제 본인이 얼마나 큰 사건을 저질렀는지 좀 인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도 온라인에 무방비로 좀 노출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인터넷이 효율적인 교육 자료로 역할을 하지만 조금만 방심하면 큰 범죄에 연루될 수 있으므로 각별히 관심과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저 A는 평소 온라인 게임 등을 즐기는 평범한 중학교 학생이었습니다. 학교 친구들이 데이트 어플에서 이제 여자친구를 만들었다는 얘기를 듣고 해당 어플에 가입을 했고 또 같은 나이에 이제 여학생을 만나게 됐습니다. 대화를 하면서 이제 A와 B는 서로 이제 좀 깊은 관계로 발전을 했고 학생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좀 성적인 농담을 주고받고 자신의 사진을 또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A는 B에게 좀 사진을 더 찍어서 보내라고 요구를 했는데 B가 이를 거절하자 A가 너 사진 안 보내면 네가 나한테 보낸 사진들을 학교에 다 뿌릴 거야 라고 이제 협박을 했습니다. 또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B 부모의 신고로 A에 대해서 수사가 진행되었습니다. A를 이제 직접 보기 전까지는 이 범죄 사실이 너무 좀 중대했기 때문에 이 A가 영화에서 보던 불량 학생일 것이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정작 이제 저를 직접 찾아온 A는 우리 주변에서 평범하게 볼 수 있는 이제 중학교 소년이었는데요. 저와 상담을 할 때는 눈에 마주치지도 못했고 좀 저와의 대화도 처음에는 이제 거부를 했습니다. 흔히 좀 주변에서 이제 볼 수 있는 밖에서 활동하는 것보다는 방 안에서 혼자 게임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좀 학생이었고요. 제가 물어보니 이제 본인이 얼마나 큰 사건을 저질렀는지 좀 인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사진을 유포하려고 했느냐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A 학생은 부모님한테 걸릴까봐 자신의 컴퓨터에 그 사진을 저장하지도 않았다고 진술했습니다. 나중에 그 경찰 조사 과정에서 디지털 포렌식을 했는데 그 A 학생 진술대로 그 컴퓨터에서도 어떠한 사진도 발견되지도 않았고요. 보통 이제 피의자가 미성년자이었으므로 이제 소년 보호 사건으로 송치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이 사건의 경우 죄질이 상당히 중했기 때문에 형사 재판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제 이 학생이 재판부의 어떤 개선의 정이 있음을 이제 강하게 이제 호소를 했고 재판부도 이를 받아들여서 이제 다시 소년부로 송치가 됐습니다. 소년부 재판이 시작되었고 소년분류 심사원에 위탁이 되었습니다. 보통 소년분류 심사원에 이제 위탁이 되면은 소년은 송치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A 학생의 경우에는 소년분류 심사원에서 좀 달라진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본인의 강한 의지도 있었지만 또 이 아이를 교화시키겠다는 부모의 의지를 또 재판부에 좀 강하게 어필을 했습니다. A는 어떤 소년원 송치 대신에 보호관찰, 수강명령, 교육을 받으라는 어떤 처분을 받았고 그 소년원 송치 처분을 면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A는 컴퓨터 좀 사용 시간을 줄였고요. 과거와 같이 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좀 늘어났다고 합니다. 사건 이후에 A 부모님이 이제 저한테도 여러 번 연락이 와서 감사하다고 이제 얘기를 전해줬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일단은 좀 인터넷 하는 시간을 좀 엄격하게 제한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어릴수록 좀 거실 등 가족이 다 볼 수 있는 장소에서 또 인터넷 또 온라인에 좀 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변호사여서 어떤 이러한 측면에서 얘기를 좀 드리는 거일 수도 있는데요. 어떤 행동이 범죄인지 그리고 어떠한 행동에 의해서 내가 범죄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것도 좀 명백하게 좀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변호사이다 보니까 좀 많은 사건을 접해서 이런 것들을 저희 아이들한테도 이제 좀 자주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요. 실제 제 아내도 그런 좋지도 않는 이야기를 굳이 애들한테 미리 이렇게 할 필요 있냐 이제 좀 반대를 하는데요. 또 주변에서도 제가 어떤 이런 얘기를 계속 하면 아이한테 벌써부터 그런 얘기를 굳이 할 필요가 있어? 라고 이제 반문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다만 이제 제 생각에는 교육 과정에서 어떠한 행동이 어떤 범죄다 이런 것들을 좀 명백하게 어린 나이임에도 각인을 시켜주고 교육을 좀 시켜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 물론 불편한 내용이고 아이들이 좀 접하기에 좀 안 좋은 내용일 수도 있지만 당연히 그러한 것들을 아이가 좀 더 이른 시간에 알고 교육을 받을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예전에 그 우리가 코로나로 마스크를 쓰게 했을 때 아이들이 더 마스크를 벗을 거다 이렇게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할 때도 보면은 야, 너 도리어 애들한테 그런 얘기했다, 이게 뭐야 이러고 더 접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있는데요. 의외로 아이들이 안 그렇습니다. 마스크도 성인보다는 어린 아이들이 더 잘 끼려고 하고 더 규칙을 지키려고 했기 때문에 어떤 행동에 대해서 이걸 하면은 안 되는 행동이에요 라고 명시적으로만 잘 얘기를 해주고 또 알아듣게 교육을 해주면 우리 아이들은 도리어 더 성인들보다는 더 잘 자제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접하지 않도록 본인이 좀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제가 온라인에 이제 접하는 나이들이 보니까 초등학교 입학 전에는 뭐 간단하게 유튜브를 보고 초등학교에만 입학을 하더라도 아이들이 스스로 친구들과 무슨 메타 뭐 해가지고 만나서 얘기를 하고 온라인 채팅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온라인상에서 친구한테 뭐 욕을 하지 말아라, 자기 사진을 뭐 찍어서 남들한테 보내지 마라, 남들이 보내준 사진이나 영상을 아무런 제한 없이 오픈해서는 안 된다, 그다음에 어디 뭐 사이트나 이런 데서 접속을 하지 말라, 뭐 이런 것들인데요. 사실 그렇게 뭐 아주 구체적인 어떤 범죄 사실을 말하지 않더라도 해서는 안 될 행동을 추상적으로 이야기하더라도 어떤 교육의 효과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 아이들에 대해서 인터넷 어떻게 좀 교육을 해야 되나, 또 어떤 문제, 범죄로 연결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사실 저도 이제 초등학교 다니는 두 아이의 아버지로서 사실 많이 걱정을 많이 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구체적인 내용이 아니더라도 명백하게 좀 단호하게 어떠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할 교육은 좀 아이들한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